어서 오세요. 아, 오늘도 오셨네. 어떻게 늘 드리던 것처럼 1,000원 자동으로 드리면 될까요? 저기요 손님?
죄송해요. 평소처럼 로또 자동으로 1,000원치 주세요.
아, 근데 뭐 기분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
티가 많이 나요? 티내면 안 되는데 <laughs> 이게 숨기기가 좀 어렵네요. <laughs>
아, 무슨 일이신데 그래요? 혹시 뭐 좋은 꿈이라도 꾸셨나?
다름이 아니라 제가 사실 로또를 수동으로만 샀었잖아요. 로또 예상번호를 알려준다는 사이트를 이용했거든요. 근데 한 번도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자동으로 구매를 했는데 동행 클린센터에서 연락이 온 거 있죠.
잠깐만, 동행복권 동행클린센터요? 거기서 왜 동행복권 동행클린센터 맞아요?
그럼요. 저도 당연히 처음에 의심했죠. 그래서 못 믿겠다고 하니까 이렇게 카톡으로 명함을 보내주더라고요.
어? 진짜 동행복권 맞네? 아, 그래서 동행복권에서 뭐라 그러던가요?
제가 뭐 이때까지 로또 예상번호 사이트에서 결제 후에 그 당첨이 안 된 금액들을 글쎄 코인으로 환급해준다 하더라고요. 요새 코인 엄청 올랐는데 완전 대박이죠.
잠깐, 손님 괜찮으시다면 제가 그 분이랑 대화한 걸 좀 봐도 될까요? 아, 요즘에 복권위원회나 동행복권 사칭해가지고 이렇게 피싱 사기가 되게 유행이라 그러더라고요. 우리 손님의 안전은 제가 지켜야 되기 때문에.
어쩐지 아우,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 사람들은 진짜 신고 다 해야 돼요.
어디 보자. 제가 신고를 하려면 어떤 수법으로 대화를 하는지를 알아봐야 되니까 제가 직접 한번 대화를 나눠봐도 괜찮을까요?
네.
대박. 그럼 환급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완전 간단합니다, 고객님. 저희가 안내하는 방법에 따라 환급 전용 애플리케이션을 까실 수 있게 링크도 보내드리는데요. 그것만 깔면 바로 환급 받으실 수가 있어요.
환급 전용 앱도 깔아야 되나요?
저희가 현금으로 바꿔드릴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요, 고객님. 복권 판매금이 국가에서 운영하는 거다 보니까 현행법상 개인 통장으로 바로 환급이 어려운 구조입니다, 고객님. 그래서 전용 앱을 통해서 코인으로 환급해드리고 있어요.
동행복권에서 코인도 발행하나요? 아, 그런 얘기는 못 들어봤는데.
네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금으로 바로 지급해드리면 구매자분께서 세금 신고 등도 하셔야 되고 더 복잡하셔서 최근에 승인을 받고 낙첨복권 비용 환급에 한해 코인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이 링크 다운받고 코인 지갑 개설을 위해서 코인 먼저 구매해주시면 저희가 확인 후 구매하신 코인까지 다 합쳐서 환급해드릴 예정입니다. <laughs>
아, 이것들 결국은 환급해준다고 해놓고는 피싱 앱 깔게 하고 거기다가 코인 구매까지 하게 하잖아요. 이 나쁜 사람들 아주 못돼가지고. 손님, 이거 다 캡처해가지고 118 금융기관 사칭 스팸 메시지로 신고하시고요. 그리고 동행클린센터에도 꼭 신고하세요. 아, 그리고 추후에 이 피싱 사기 피해가 있을 경우엔 112에 빠르게 신고하셔야 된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예, 말씀하신 1,000원 자동 나왔습니다.
사장님, 정말 사장님은 저의 은인이십니다. 사장님 아니었으면 저 완전 빈털터리 될 뻔했잖아요. 역시 복권은 건전하게 구매해야 되나 봐요. 감사합니다.